자연인 만나러 가는 길에 계곡의 물이 참 좋습니다. 오늘 또 계곡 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자원 보호 지역인데요. 바로 운제산 뒷골짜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취사가 불가능한 지역이고요. 그래서 물이 아주 깨끗합니다. 바로 식수로 이렇게 사용해도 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위에 민가가 없어서 또 이렇게 수자원이 보호되는 그런 곳입니다. 물이 이렇게 사계절 내에 졸졸졸. 지금은 또 좀 가물어서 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계곡물은 너무나 깨끗하게 24시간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물맛도 좀 보고 가겠습니다. 늘 자연인이 살았는데요. 지금은 아마 자연인이 살다가 집을 비웠다고 합니다. 어쩌다가 왔다 갔다 하는지 그런 곳을 또 소개하겠습니다. 옛날에는 기도원을 하려고 하다가 기도원은 사실은 안 하고 지금은 나는 자연으로 오래 십몇 년을 사시다가 어쩌다가 또 주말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자연인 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우리가 보면은 나는 자연이다 보면은 또 멀리 있는 또 이렇게 집도 있지만, 여기는 지금 뭐 사실은 십리무인지경 되겠습니다. 많은 골짜기를 돌아와서 지금 계곡을 지나고 있습니다. 뭐 물이 많을 때는 여기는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차가 못 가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가물어서 차길을 저렇게 지나갈 수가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어떤 데 보면은 좀 더 바로 큰 길가에 있는 집들도 많다고 합니다. 팔봉쌤은 그런 곳은 잘 선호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물 넘어 산 넘고 물 넘어 계곡 좋고 바람 좋고 공기 좋은 곳을 늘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저렇게 돌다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비가 많이 오버리면 차가 지나갈 수 없는 그런 또 특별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른 어떤 넘어갈 수 있는 어떤 도구는 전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통 토요일 날 어쩌다 계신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아마 오늘은 화요일 되니까 또 뭐 오늘 7월 1일이죠. 그래서 아마 집에 안 계시리라 보고요. 언제든지 와서 다녀가라는 허락을 받고 오늘 또 집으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전부 돌로 이렇게 만들어서 비가 많이 올 때는 여기에 물이 넘쳐버립니다. 그래서 찾길을 지나갈 수가 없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은 너무 가물어서 물이 찰랑찰랑하네요. 조금만 비가 오면 이 길을 넘어갈 수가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는 운제산 골짜기입니다. 옛날 의상대사, 원효대사, 그죠, 자장율사, 이런 분들이 또 공부하시고 수도한 그런 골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자연을 또 찾아서 깊은 산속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자연인을 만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날이 덥습니다. 자연인이 계시는가요? 안 계시는가요? 여기는 첩첩산중이고요. 백심리 무인지경입니다. 여기는 수자원 보호공사고요. 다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이 많이 내려갈 때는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늘 혼자 계신 잘 집에 잘 없습니다. 이곳은 꿀벌 사육장으로 벌 쏘임의 예방과 방역상 외부인의 출입을 금합니다. 양봉연구소. 이 안에 어디 양봉을 하는 데가 있는가 봅니다. 7월 1일에 날이 덥네요. 오늘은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보겠습니다. 그냥 풀과 집 하나, 화장실, 그냥 저 졸졸졸 내려오는 물, 이것이 전부 다 이제 집이 저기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첩첩산중에 홀로 사시는 분, 무슨 사연들이 있길래 저렇게 혼자들 사실까요? 자연인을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어쩌다 들어오시는가 봅니다. 여기는 바로 운제산 골짜기가 되겠고요. 풀이 이렇게 무성하고 호박을 심어 놓았는데요. 호박이 지금 풀 속에 갇혀서 보일랑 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 계시는 곳에 언제든지 저는 와도 된다, 이렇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수자원 보호지역이고요. 취사나 이런 것은 불가능한 그런 호박 여기도 심어 놓았네요. 그리고 여기는 간이 화장실, 조그만 이런 화장실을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오늘도 출타 중에 있고요. 옛날엔 여기가 운제산 기도원이라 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했는데요. 그죠. 지금은 기도원도 참 전부 사찰도 기도원도 교회도 참 이렇게 망해 가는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옛날에는 경기가 좋고 자영업이 잘 될 때는 이런 기도원도 잘 되었습니다. 또 환자분들도 많이 오고요. 그죠? 그 모든 것이 경기가 좋아야만이 이런 민박집이나 기도원이나, 또 그죠. 시골도 빈집들도 잘 매매도 되고 이러는데요. 요즘 매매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이런 골짜기에 정말 아주 숲속에 이렇게 갇혀서 있는데요. 주변에 민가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산 넘고 물 넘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오늘은 출타 중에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곳에 혼자서 참 이렇게 계신다는 것이 대단하십니다. 또 오늘 날도 덥네요. 여기는 경상북도 운제산 골짜기입니다. 여기 자연인이 이렇게 새들 먹으라고 밥을 올려놓고 가셨네요. 여기는 지금 물이 졸졸 식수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식수를 이렇게 받아서 쓰시네요. 물을. 아우, 차워. 야, 엄청나게 찹습니다. 손이 시리네요. 우와. 이 산 속에서 물이 이렇게 졸졸졸 나와서 식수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저 물을 좀 몇 번 걸러서, 저기 세 번을 걸러서 이렇게 사용하겠네요. 첫 번째는 식수, 두 번째는 설거지. 두 번째는 설거지를 이렇게 해놓고 담궈 놓고 가셨네요. 물이 참 찹습니다. 차워. 오늘 7월 1일인데요. 손이 시립니다. 엄청나게 시립니다. 이야, 물 하나는 100만 불짜리네요. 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꿀맛이네. 물맛이 꿀맛이네. 이야, 진짜 맛있네. 물이 다네요, 달아. 이렇게 혼자서 하시면서도 새들까지 걱정해서 새를 먹이를 올려놓고 가셨습니다. <laughs> 짐승을 생각하는 이런 모습이 대단하십니다. 여기는 밑에는 또 컨테이너를 하나 놓고 계시네요. 여기 컨테이너고, 여기 빈집하고 컨테이너고, 여기는 산으로 올라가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정말 여기는 첩첩산중입니다. 산 넘고 물 넘어서 이분도 다 사연이 있었겠죠. 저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이 왜 사연이 역겹습니까? 감나무가 하나 둘, 저기도 큰 나무 하나 있고, 여기도 감나무 그늘이 아주 시원합니다. 여름에는 여기다가 평상을 하나 놓으면 좋겠네요. 혼자서 무슨 큰 사연이 있는지 여기서 혼자 사시는가 봅니다. 오늘은 출타 중에 있고요. 토요일에 한 번씩 계신다고 하는데 또 토요일에 한번 찾아뵈야 되겠습니다. 출입구가 어딘지 출입구를 못 찾겠네요. 저기가 출입구가, 여기가 출입구, 문은 돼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출입구가, 출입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방금 보니까 예배실이라네요. 내실, 예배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와서 차 한잔 하고 가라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가 운동기구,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기독교 전 글씨를 많이 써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료가 있네요. 옛날 짐승을 먹였는가 봅니다. 사료도 있고요. 여기가 내실인가 봅니다.
여기서 없을 때는 저는 커피 한잔 하고 가시라 이렇게 허락을 맡았습니다. 아따, 에어컨이 없어서 덥네요. 커피는 역시 커피는 많이 있네요. 다음에 드릴 때는 커피를 한 통 사와야 되겠습니다. 예, 소박하게 이렇게 자연이 이렇게 사십니다. 정말 소박하게 사시네요. 야, 여기는 에어컨이 없어서 정말 더울 때는 있기가 힘들겠습니다. 계곡물이 가장 시원하네요. 다들 나이 먹으면 약봉지나 밥봉지나 밥이나 약이나 비슷한가 봅니다. 니네 할 것 없이 그런가 봅니다. 참 단출하게 사시네요. 기타도 하나 있고요. 예, 기타도 있습니다. 다음에 계실 때 한번 또 이렇게 찾아뵈야 되겠습니다. 옛날에는 여기가 예배실이랐네요. 기도원으로 사용하던 곳입니다. 여기가 내실이 되겠고요. 내실. 문을 닫아드리고, 아유, 정말 이 골짜기에 무슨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혼자 계실까요? 참 덥습니다, 오늘이. 아유, 문도 오래돼서 잘 안 닫히네요. 정말 사연도 많고 갖가지 한평생 짧은데 어떻게 이런 사연들이 많겠습니까? 자연으로 사는 분들이 어떻게 사연이 없는 분이 없겠습니까? 여기 자연인 분들은 어떻게 하루 날일 저기 뭐 과일 따라다닌가 어떤 약간의 노동일을 잠시 잠시 하면서 여기서 사시는가 봅니다. 오늘은 출타 중에 있고요. 요 간이 화장실을 이렇게 갖다 놓았습니다. 예, 정말 풀하고 나무와 당근한 이 기도원, 옛날 저 십자가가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로지 산이 우리가 지수화풍이라 그랬거든요. 땅과 그죠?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불이 있어야 되고 햇빛은 좋고요. 불은 요즘은 어디 가도 뭐 다 가능하니까요. 바람도 있고 다 물이 사람 사는 데는 물이 가장 소중한데요. 물이 정말 좋습니다. 물맛도 좋고요. 아주 시원하네요. 이 오늘 7월 1일 이 더운데 물이 좀 손이 시립니다. 좀 이 새를 생각하는 이런 마음, 참 역시 자연에 사는 분들은 좀 특별한가 봅니다. 이야, 물을 한 번 더 먹고 가겠습니다. 우와, 정말 찹습니다. 아, 꿀맛입니다.